자, 여러분 앞에 보시면 해가 떠요.
둥근해가
며칠 밤임 지금 이거?
모름.
뜹니다. 우리 아직도 아무것도 그 스토리에 대한 진행이 안 나온 거잖아요, 지금. <laughs>
음.
진짜 아무것도 진행 안 됐어.
스토리가 되게 어렵네.
어려운 게 아니라 뭘 안 한 거죠 사실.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
수신기 올렸고.
와, 수신기 발전한다.
이거 그러면은 그거 수신기 되면은 이제 섬으로 가면 되는 건가?
네.
섬이
오, 이제 섬을 찾을 수 있구나.
섬이
라디오도 만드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라디오라는 건 없어. 그 수신기만 있어.
근데 수신기는 전기로 작동되는 거 아님?
네, 그래서 배터리도 같이 만들어야 되는데 배터리도 만들 수 있어요 지금.
오, 굿, 굿.
어, 생각 생각보다 그거였구만.
우리 잘하고 있었네.
음?
응?
응?
수신기에선 뭐래요?
수신기 아직 안 만들었어요.
아,
몇 개 필요해요, 나무가 수신기에 지금?
나무 많으면 많, 다 줘, 그냥. 나무란 나무는 다 줘야 돼.
오케이. 나무 상자에 열여덟 개 지금 있어요.
어, 드디어 이제 되는 건가?
이제 자동화 슬슬 시동 거는 중. 대신 나무가 아직도 많이 필요함.
이거 그거 그 그냥 일 층 심으면 안 됨? 저 답답한데.
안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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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됨.
<laughs> 아, 심을 거예요. 아니, 일 층 심어도 상관없음.
안됨, 안됨.
나무 안 캐. <laughs> 나 나무 안 캐.
아, 빨리 나무, 나무!
아니, 나무를 넣어도 쓰고 넣어도 쓰고 아, 아껴 쓰셈.
나무! 아껴 쓰는 거예요. 지금 아껴서 그거 만든 거예요. 이 층.
맞아요.
여기 나무 한 열네 개 있어요.
아니, 나무 일 층에 그냥 심으면은 우리 그냥 그 <laughs> 나무 캐면 되잖음.
네. 안됨, 안됨. 나무는 이 층.
아, 두
나무가 몇 글자예요?
두 글자.
글자요.
그러니까 이 층.
<laughs> 맞긴 하네. 저것도 일리가 있어서 할 말이 없다.
일 층이었다? 아니, 한 글자였다? 그럼 일 층에다 지었지.
일리가 있는 거였구나.
오말금 일한다.
잘한다.
난 안 할래.
뭐?
아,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너무 당당한 거 아니냐? 몰래, 몰래도 아니고 그냥 대놓고 안 하겠다 선언해버리네.
아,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아,
배에서 내리고 싶으신 건가?
아, 아니에요.
<laughs>
할 거예요. 하고 있어요.
오르기님 잠깐 섬에 계셔보시겠어요?
아이, 혼자서.
<laughs>
<laughs> 섬에 잠깐 계셔보시겠어요?
아, 아니에요. <laughs>
잠깐 표류 좀 시켰으면 좋겠는데.
버리고 갈 것 같은데.
대놓고 얘기하긴 했는데.
그 얘기했잖아. 버리고 간다고.
대놓고 버린다는 거죠.
대놓고 대놓고 얘기하긴 했는데.
<laughs>
오케이, 확인.
뭐 만들지? 줄 조명?
저 사람 좀 말려보셈.
나는 할 말을 잃었다.
오리꿍님.
<laughs>
오리꿍님?
응, 네?
그 만드는 거 제가 허락받고 만드셔야 합니다.
아.
예, 만들게요.
안 돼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허락을 해준, 허락을 받으라고 했지 허락, 허락을 해준다고는 안 했어요.
먼지 말고요. 아니, 완전 예쁜데?
안 돼요.
아, 나 큰 결심 할 거다. <laughs> 천, 천장이랑 줄다리기 할 거다.
도끼가 어딨더라. 화장실 마냥 부셔버려야
아.
아니, 아니 왜 우리 지금 다 바닷속에서 일하고 있는데 혼자 위에서 조명은 뭐만 어, 만들까 막 이러고 있는데.
되겠는데?
<laughs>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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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하겠습니다. 아이 잠시 숨 돌리는 거죠. 귀가 먹먹해 가지고.
무슨 귀가 먹먹한 거예요?
귀가 뭘 하면 먹먹해지는 거지?
아 여기 계속 바다에 있으니까 물 들어가잖아요.
아,
예, 저희 민물오리여가지고 바다랑 좀 안 맞는다고 합니다, 수질이.
그것 때문에 그런 거면 제 몸은 이미 구십 퍼센트가 물이에요. 지금 귀 속으로 들어가가지고.
<laughs>
<laughs> 이미.
저 말도 맞긴 해. 어, 만두님이 이미 이제 인어, 인어 남자야.
인어만두님.
어, 인어 남자.
<laughs>
죽을, 죽을 때도 익사로 죽어가지고 거의
<laughs>
아사로 인한 익사거든요, 사실.
<laughs>
아사 직전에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던지는 거거든요, 몸을.
아유 좀 챙겨 먹으시지. 아이 참.
누가 안 챙겨주더라고요. 우리 여기 다 캔 듯? 갑시다. 뭐 없음 여기.
나무 좀.
나무는 또, 아니, 심으라고요, 나무 좀. <laughs>
아이 나무 주세요.
나무 심으라고! <laughs>
아, 아니 근데 나무 씨앗도 없음 우리 지금.
아니, 야자수 씨앗 있잖음.
그러네.
나무 그 이 층 만들 걸로 나무
나 나무 열다섯 개 있어.
어,
<laughs> 이 층 만든 나무로 만들었으면은 진작에 우리 삼 층까지 올렸음.
여기 열다섯 개.
만능님 원하던 대로 했습니다. 나무 좀 넣어주세요.
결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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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층에 설치하셨군요.
아, 그 계속 찡찡대니까 설치했잖아요 결국엔.
아, 해야지. <laughs> 언제까지 언제까지 그거 하려고.
아, 미관상 안 이뻐요. 아.
물릉님이 이 층이면 나무 안 심었으면 세 시간이면 끝냈음. 내가 봤을 때.
아님, 아님, 아님.
<laughs> 여섯 시간 할 거 세 시간이면 했음.
아님, 아님. 절대 아님.
저는 했을 때 나무가 부족한 적이 없었는데 왜 자꾸 나무가 부족하다 그러는지 이해가 안 됐음.
챕터 쓰리까지 다 깼어요? 아니, 챕터 투까지?
저 그때 챕터 투는 안 갔음.
봐봐요. 나무 이 층에 했으면은 다 깼음.
아, 저 그때 머리 아파서 자러 간 건데.
아님, 아님.
<laughs>
그거 나무 이 층에다 했으면 머리 안 아팠음. 아, 그래서 나무 줘!
나무 이 층 맞는 소리네.
나무가 없는데 나무를 어떻게 줌?
<laughs> 맞아, 나무 있어, 나 나무 있는 거 다 털어줬잖아.
나무가 없는데 나무를 어떻게 줌?
아, 빨리 나무.
응.
그냥 제가 보기에는 그 나무가 자라기 기다, 기다리는 게 더 나을 듯. 기다리는 게 더 빠를 듯. 무럭무럭 자라라. <laughs> 무럭무럭 자라라.
그래서 이거 뭐지? 우리 배터리 만들었나요?
잠깐만. 어, 이제 수신기를 만들어야 돼, 문제는.
아, 이제 수신기를 만들어야 되는구나.
아.
와, 줄 조명 이쁘네.
이 층에 해야 돼.
맞지, 맞지?
아, 진짜!
<laughs>
아니, 플라스틱 여덟 개랑 로프 두 개를 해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대체?
쓸만한데 그 정도면? 어, 여덟 개 정도면 뭐.
아이
그래?
만드는 지금 뭐 하시지?
괜찮아.
어, 좀만 쉬다 올게요.
<laughs>
안 돼요! 만능이 없으면 입에 안 굴러가요!
아, 콜라 맛있네 이거.
자, 여러분 이 층으로 올라와 보세요. 다시 드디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안테나를 세 개를 연결을 했어요. 요렇게 좀 괴랄하게 연결되긴 했지만 그 나무가 없어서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보세요.
어.
저 나무 무새 진짜.
<laughs>
<laughs> <laughs>
저거 난테나 겁나 부실해 보인다.
아, 이 층으로 여기 올라와서 이걸 봐야 됨.
나.
수신기. 여기 파란색, 파란색 표시가 있는 곳으로 가야 합니다.
냄.
아, 네.
아.
저 초록색 표시는 뭔가요, 선생님?
파란 청색 표시는 섬이란 뜻입니다. 초록색 섬은 우리가 안 가본 섬이에요, 정확히는.
어, 그럼 초록색 섬부터 오른쪽에 있는 초록색 섬 들렸다가 파란 섬 가면 되지 않나?
아.
예, 그런데 돛을 펴야 되는데 돛을 펴야 되는데 나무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 층에다가 깔아야 되거든요, 슬슬.
어디 갔어요?
왜냐면은 이 층에 바닥 깔면은 돛 때문에 못 만들어요.
음.
아, 죄송한데 선생님, 이거 나무 캐주세요.
음.
이거 아, 아, 우리 나무 없어요. 이거 캐야 돼요.
이거
통, 통, 통.
그 새로운 나무를 심읍시다.
어, 님들 충격적인 사실.
뭐요?
뭐요?
야자나무에서 망고가 나왔음.
뭐지?
어?
<laughs>
<laughs> 아니 진짜로. 아니 진짜로. 아니 나, 아니 나 너무
너무 충격적인데?
그거 아세요?
충격적임 지금. 나 지금 충,
<laughs>
아니, 그거 그 망고나무예요.
충격 너무 받음.
뭐 지엠오인가?
어, 그럼 야자, 야자수 뭐지? 뭐, 뭐, 아, 야자수 잎은 그냥 나오는구나, 이파리가.
오름? 네.
아, 깜짝이야.
음.
망고나무였구나.
우리 로프 좀 많이 만들어놔야 될 것 같아요. 지금도 너무 많아서 야자수가.
아, 저 많이 쓸게요.
야자수를?
응, 응.
뭐, 뭐 하는데요?
그녀는 말이 없었다. <laughs>
야자수 지금 쓰면 안 돼요. 지금 로프 좀 많이 쏘고 있어요. 포획 그물에 로프가 여덟 개 들어가가지고.
음.
어, 많이 쓰네?
아.
난 야자수 잎이 왜 많은지 이해가 안 됐었음.
쉣.
순간에 원래 많이 쓰, 써가지고.
아.
손이 안 멈추네.
<laughs> 아야, 우리가 한 말 들었어?
뭐라고요?
응?
<laughs> 손이 안 멈추네. <laughs>
네, 뿡님?
네?
아, 아니 그거 하면 안 돼요. 그거 왜 길을 막아요? 아니 제발요.
어, 어, 왜?
왜, 왜 커튼을 만들어서 이게 여덟 개야. 뭐 열두 개가 들어가요. 무슨 야자나무 잎이 몇 개야.
어, 저 뭐야! 왼쪽에 뭐야! 왼쪽에! 아니 님들 저거 왼쪽에 저거 겁나 큰 거 보임.
와, 왔다. 온 것 같은데? 저거 아니에요?
예, 저깁니다.
뭐가요?
이제 무릎이 멘탈 나갔는데? <laughs>
어, 나한테 왜 그래?
이거 다 내리나요?
어, 네, 내려주세요.
띠리리링.
아, 이제 우리 여행 떠나는 거구나.
예, 한번 둘러보세요. 저는 한번 둘러봤던 곳이라서.
파밍해야겠다.
여기 파밍할 게 있네요.
뭐야, 이거 영어야.
예, 파밍할 것도 있고 이것저것 많습니다. 재밌는 게. 자, 새로운 노트 추가 누가 먹고 있는 거거든요.
음.
T를 눌러서 하면은 이제 나옵니다.
같이 볼 수 있나?
네, 같이 볼 수 있어요. 누가 한 명이 먹으면. 그리고 지금 목소리가 나오잖아요.
오케이.
이번 파이널 챕터 패치 내용 중에 하나가 풀 더빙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원래 목소리가 안 나왔어요?
오.
음흠.
여기 상어 있어요. 아래도 보고 싶은데. 아, 상어 잡아주세요, 모롱님.
기...
아, 저 지하 보고 싶어요. 아, 나 물렸어.
뭐야, 상어가 어디 갔어? 아니, 아지라 했는데 그걸 바다로 잠수하고 있네. 어, 잡음, 잡음.
복구.
전조등.
전조등? 저 그러면 이제 어두워도 볼 수 있는 거 아닌가?
음.
개꿀.
와, 나무 상자 뭐야? 코코넛 치킨.
코코넛 치킨?
와, 개맛있겠다.
코코넛 치킨? 맛없을 것 같은데?
아, 치킨은 웬만하면 다 맛있어.
와.
너, 너 왜 동료를 먹니?
신호등 치킨 같아.
무서운 아이구나.
아니야, 닭은 미개한 동물이라서 먹어도 돼.
<laughs>
헉.
헉.
라고, 라고 우리가 말했습니다.
약육강식, 약육강식.
우리의 닭 비하 이거 쉽지 않네요. 어, 내가 또 뭐 주웠나 보다.
제가 죽었습니다. <laughs>
아유.
아, 뭐야, 어디서 주웠어요?
이번에도 이번에도 접니다. 아니, 어떻게 하면 올라갈 수 있지 저기를?
어, 진짜 저게 어떻게 올라가냐?
그거 좀 기술 좀 필요함.
그거 응응. 그 막 비비고 점프하면 되던데.
음.
아, 요렇게.
어우, 올라가기 빡세.
이게 먹을 수 있잖아 원래.
어, 먹을 수 있는데 그거 벌써 사라지게 하면은 금방 젠돼가지고 제가 마지막에 남겨놓은 거예요. 다 파밍을 끝내놓고.
올라오긴 했는데.
어, 다 올라갔음?
음, 올라왔음.
Good.
그래서 꼭대기 한번 올라가 보고 뭐 있겠지.
올라가는 길에도 중간중간 파밍해야 돼요.
지하실은 내가 타이밍 다 네.
오, 깜짝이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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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사람이 있어. <laughs> 깜짝이야.
에?
아, 그게 이번에 추가된 엔피씨라고 해요.
아이, 깜짝이야.
어디요?
옥상에.
어 뭐야 나도 볼래.
나도 사람 볼래. 걔랑 말할 수 있어요?
오! 오, 말한다, 말한다.
어 뭐야 말해. 살아있어.
오케이, 살아있노.
야, 너, 너는 어떻게 살아있냐?
옥상에?
너, 너 또 창 맞으면 죽나?
<laughs>
와. 무섭다 무서워.
어?
어, 신규 플레이.
아, 신규 캐릭터.
아.
아.
어, 사라졌다.
어, 나 못, 못 봤는데!
아니야, 아니야.
어디 갔...
다시 오면은 말 걸 수 있을 것 같은데?
말 무한으로 걸 수 있음. 올라오기만 하면.
음.
올라오셨죠? 자, 이제 칼라랑 둘이 살게 냅두고 갑시다, 저희.
아 잠시만 저 저 저 저 바다예요.
바람.
내가 오리보다 먼저 들어간다. 야! 아니네! 아야! <laughs> 아무튼 내려왔습니다.
음. Good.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자, 그리고 여러분 T를 누르면은 이제 우리가 먹은 노트에 관련된 것들이 다 나오잖아요.
네.
음.
오.
이게 스토리 관련된 내용들이고, 그리고 왼쪽에 보면 라디오 타워, 그리고 어, 어, 뭐라고 읽지? 바사가탄, 어, 바사가탄이라고 적혀있죠, 대충.
<laughs> 바사가란?
뭐 선이, 섬 이름 같다.
자, 라디오 타워 먼저 갈 거예요.
나.
네.
라디오 타워를 먼, 어떻게 가냐면 공칠공삼이라고 적혀있죠.
네.
네.
여기 올라와 보실래요, 다들?
저희가 지금 이미 라디오 타운은 온 거고, 뭐 바사가란인가 거기 가야 되는 거 아님?
여기. 그쵸, 그쵸. 그러면은 번호가 몇이죠? 팔구삼일 하면은 바뀌었죠?
뭐지?
지금 파란색이 저 멀리 보이는
오.
오.
거 보이죠?
네.
저쪽으로 다음으로 이동할 거예요.
와 천구백 미터.
네.
좀 마-, 멀죠? 닻을 올려주세요, 이제.
가자.
야자잎이 다 떨어져 갑니다, 여러분.
안녕.
야자잎 쓰면 안 돼요, 이제.
에?
와, 야자잎 그게 다 떨어져 가자?
그니까 그렇게 많은 게 다 떨어져 가네.
떨어질만 했음. 원래 야자잎 많이 쓰긴 함.
커튼에 쓰면 안 됐습니다.
<laughs> 아이 누가 거냐?
커튼에서 한 오십 개 날아갔습니다. 내가 볼 땐. 지금 오, 다섯 개 있거든요?
커튼이 몇 개 드는지 한번 봐볼까?
<laughs>
커튼이요? 여덟 개, 열두 개.
예.
열두 개.
아야.
열두 개니까 그럼 다섯 개를 만들었으니까 육십 개를 넘게 썼다는 건데?
아, 근데 님들
하하.
뭐요?
모르시겠지만 깔개라는 게 깔려있는 것 같거든요?
에?
그것도 야자나무가 여덟 개가 드네?
<laughs> 누구지?
아니, 왜 야자나무가 왜 없어지나 했더니
음.
섬이다, 섬.
예, 섬, 섬에 됐는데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이십 개 캐올게요. 아예, 아예.
이십 개가 아니라 백 개를 캐오셔야 합니다.
아
<laughs> 저거를 채우려면 백 개를 캐오셔야 돼요.
바닥에, 바닥에 깔린 게 개수가 장난이 없는데?
채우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나무 좀 캘게요. 나무랑 야자나무 그 잎도 필요하니까.
오케이.
여기는 진짜 나무만 캐고 바로 가죠.
나름 오, 오리꿍이 하는 것도 집안일 아닌가? 집을 꾸미는 <laughs> 집안.
아니야, 이거 딴 것도 하고 있어 지금.
네.
나머지 삼십 개 캐가지고 저기 놔뒀어.
와, 잘했다. 선식기나 캤네. 아이고, 잘했다.
어이구 잘했다. 어이구 잘했다.
아이고, 너무 잘했다.
어이구 진짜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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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 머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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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
아!
도끼로 꿍꿍.
꿍님을 꿍꿍.
그거 꿍염입니다.
혐오를 하게 만들잖아.
왜?
우리 꿍은 잘못이 없어요. 그냥 눈앞에 재밌는 장난감이 있었을 뿐이에요. 애랑 똑같다고요.
그럼 네가 잘못한 거지.
무릉님, 무릉님도 만드시?
뭘요 만들어요?
조명이나 이제
저도 지, 저 진짜 저도 저 꼴리는 거 만들어도 됨? <laughs> 어, 욕조에다 깃하고 막 시계 꽂고 막.
욕조 갈까요 일단?
그거 알아요?
나쁘지 않네.
그런 거 해주면 꿍이가 더 좋아하는 거? <laughs>
음, 챕,
아.
환장할걸요?
챕터 못 밈 이러면. <laughs> 자,
응, 응, 응.
그쵸.
이제 슬슬 출발할게요. 그러면 일단
우리 다음 그걸로 일단 가면은 그건가? 얼마나 남았지?
거의 다 왔음.
어, 근데 여기 파란 점이 두 개나 되는데요? 삼백사십삼, 육백사?
저 육, 육백 쪽으로 가야 된다는 거 아닌가?
보면은 파란 점이 두 개인데 어 파란 점 하나밖에 안 보이는데 내 눈에. 아무튼 그 파란 점이 뭔가 포커싱 돼 있는 느낌의 파란 점이 하나 있죠.
네.
음.
그 점으로 가야 돼. 파란 점이 포커싱 안 된 점은 우리가 갔던 데임. 라디오 타워라는 뜻임.
어, 그렇게 가까웠다고? 오케이. <laughs>
아니 근데 라디오 타워랑 저기랑 가까우면은 우리가 라디오 타워에서 출발했는데 한 바퀴
아니요. 천백 미, 천육백 미터 떨어져 있었어요. 우리 천육백 온 거임.
왜? 지금 삼백 미터 거리에 라디오 타워가 그냥 일반 파란 점이 있음.
엥? 저 제 눈에 안 보임. 버그임 그거.
뭐냐고 버그?
나도 그게 보이는데 버그구나.
내 눈에 안 보임.
내가 보기에는 이거 한 명이 버그가 걸렸고 한 명이 세 명이 버그가 걸리지 않는 확률이 높을까? 세 명이 버그가 <laughs> 걸렸고 한 명이 버그가 걸리지 않는 확률이 높을까? 모르겠다.
뉴비 대 경력직.
뉴비한테만 버그가 걸리는 현상.
그게 아니라 호스트라서 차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럴 수도 있겠구만.
방판 사람. 아니 그래서 자원 왜 안 나옴?
어, 그니까요.
우리가 가는 방에 자원이 없나?
이게 아마 그것 때문일 듯?
가까.
스토리?
스토리 근처에 다다라 가지고 안 나오는 걸 수도 있음.
근데 오백 미터 남았는데 오백 미터 동안 자원이 안 나온다고.
왜 점점 멀어지지?
노, 노라도 적을까요?
그래야 될 듯? 이거 노 좀 더 졌죠? 잠시만요. 노 만들어 드림.
응, 응. 아, 파이팅! 파이팅! 아, 열심히 접는 겁니다.
아, 잠이 확 깨네. 뒤에서 <laughs> 화이팅 하니까 와우.
<laughs> 어 아이템 나온다. 저쪽 멀리서.
음.
오.
오백 미터.
사백 미터. 네, 사오백 미터 정도 남았네.
아, 노 젓는 거 개, 개빠르네.
그러니까 노젓는 게 훨씬 빠르네.
<laughs> 분명 육백 미터 아니었나? 진짜 우리 표류하고 있었네 그냥 말 그대로.
어 방금 맵 어 보인다!
래프트를
와, 왕크다.
섬이다. 큰 섬이다. 큰 섬. 어, 휴양지.
아니야, 저 배야.
아, 배야?
오잉?
섬 주변에 배가 한 척 있는 겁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뭐야, 나 왕기대대. 와, 수영장도 있음 여기.
어? 수영장이 있다고?
정말 좋은 데인데?
와, 미쳤다.
여기서 살까요?
<laughs> 나쁘지 않을지도.
여기 살아도 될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여기서 창 준비하라는 거 보면 이 안에 뭐 있다는 거잖아요.
어, 나 여기 왜 이렇게 어두워? 들어왔는데 너무 어두워요. 쇠지렛대 줌. 쇠지렛대로 뭐 하는 거지?
아니 뭐야.
꽁! 꽁! 뒤에 내가 문 열었어.
어?
새로운 문.
아 진짜? 근데 괴물 있다는데?
어, 안쪽 문 내가 열었어. 이쪽으로 와. 괴물 있다고? 싸워야지. 내가 지금 창 들고 왔거든?
우와. 나 나 나 나 노밖에 없어. 노로 때릴까?
<laughs>
필요 열네 글자 코드.
에?
열네 글자 코드가 필요하다는데?
어, 필요 폭탄 한 개. 여기 폭탄이 있어야지 올라가는데?
폭탄?
어, 폭탄.
폭탄 어떻게 만들지?
오.
폭탄은 어디서 주지 않을까요? 주, 이렇게 해서 주는 것 같은데? 님들 녹색 열쇠 주는 사람 없죠?
없음.
아니.
이러면은 그냥 지하로 들어가서 한번 찾아보는 것도 나쁘지
아.
네, 지하를 더 탐험해야 될 것 같아요.
않고, 음, 배 안쪽으로 들어가 봅시다.
음음.
잡았다. 까불어, 이 쥐자식이. 넌 그래봤자 쥐야! 어디 사람을 이기려고. 어, 녹색 열쇠 열었다.
나이스. 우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이러면 옥-, 옥상, 옥상으로, 옥상으로.
나 옥상 갈게. 어, 잠깐만.
쌍으로?
여러분, 제가 옥- 녹색 열쇠 열었습니다.
아 여기 쌍이구나.
들어오세요, 그쪽으로. 어, 뭐야, 라이터랑 노트?
어, 뭐야?
바...
펀치가 바위에 갈리고 있다?
어, 이거 내가 뭐 노트 그거 주웠더니 이게 나왔는데, 소리가?
구명정에 올라타!
웃는 자 키악거리고 있네.
뭐야, 운전자가? 그럼 이거 좀비 나오나?
쥐가 은둔자 아닐까?
어.
일단 여기 이 층 바깥에는 아무것도 없음.
그러게요. 여기, 여기 폭탄 같은 거 찾아야지 위층 올라갈 수 있을 텐데, 폭탄을 한번 찾아볼까요?
차량용 잭을 먼저 찾아야 될 듯? 일 곱하기 사 네 글자 코드.
그런 거 다 찾아내려면 우선 많이 뒤져봐야 될 듯?
이게 네 글자 코드를 좀 더 찾아야 될 텐데. 금고 중에 열두 글자인가? 멋있게인가 있어가지고.
아 뭔 코드가 열네 개야. 아니 내가 잠가 놨다가 까먹겠어 열네 개면.
어! 열린다!
어, 어떻게 열었어?
<gasps> 그니까.
네 글자가 그 오, 오역이었나봐.
아, 열네 글자가 아니라 그냥 네 글자? 그 번호 입력해서 뭐 나왔음?
아야.
전선이랑 녹취록.
그럼 전선에 지하에 뭔가 꽂을 것처럼 보인 게 있었거든요?
아.
글로 가져가지?
아.
뭔지 알죠? 그 판때기 있는 거.
네.
퓨즈, 퓨즈 꽂을 것처럼 생긴 약간 전통의.
여기 나사절단기도 필요함. 지하에 나사절단기 하나 필요함.
아닌 것 같은데 여기.
그러니까 이거 너무 반짝반짝거리지 않음 근데?
나사절단기?
어!
아,
빨간색 열쇠다!
오.
어, Good.
<gasps> 나이스.
그 빨간색이 안쪽이잖아요. 안쪽으로 가면 될 듯?
맞음 맞음. 맨 안쪽.
어, 파란색 열쇠 아까 있다고 해서 여기 파란색 열쇠 여기 필요 일 있음.
응? 아, 우리 파란 열쇠 없어.
파란색 녹색 열쇠 내가 열었고 아까 파란색 열쇠를 무릉님이 주지 않았나?
폭탄! 커터!
나이스.
차량용 잭! 스크랩!
다 있네 거기에. 커터는 일 층, 일 층 지하.
어 어 열었어.
Let's go!
파란색 열쇠.
여기 파란색 열쇠 여기 한번 누가 있나? 어, 아, 여기 여기 여기. 어, 어, 나 그럼 꿍이 때문에 열었네. 오케이.
파란색 열쇠가 이쪽으로 가서 다들 저 따라오세요. 다들 저 따라오셈.
어고.
자, 폭탄! 도망가!
도망가!
도망쳐!
펑! 아이템 챙겨, 아이템 챙겨.
죽을 사람 없겠지?
핸들, 핸들이다.
어, 엔진이다!
오, 노트 또 있다.
문 열고.
다 먹어, 다 먹어. 음 맛있어.
여기가 마지막 그건 것 같은데 왠지 차임책도 그거일 것 같고. 그거
차량용 잭으로 갑시다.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저 따라오세요.
음.
자, 여기, 여기로 오면은 차량용 잭을 사용할 수 있어요.
<gasps> 어, 뭐야, 움직인다. 우와!
오, 뭐야 이거.
거기 뭐 거기 뭐 있어요?
방이다, 방.
노트. 파밍 다 한 듯? 진짜? 아, 이거 도전과제 하나 있는 걸로 아는데. 옥상으로 올라와 보실?
아, 저 맨 끝에 올라가는 거 저 안테나? 왜 어떻게 올라가요?
아, 이거 발판 되면 된대요.
<laughs>
발판.
응?
밟고 올라가는 거.
아, 사람 사람을 어, 근데 여기 아닌가?
아, 만득님 저 밟고 올라가세요.
해봐. 되나?
여기서 어, 된다.
나이스!
끝까지 왔는데 도전과제 뭐 안 떴어요.
어, 그러면 거기 아이템도 없나?
아이템은 제가 파밍 중. 뭐 없긴 한 듯?
아, 거기 파밍한 거면은 끝난 거니까 가죠 이제 그러면.
여기 갑시다.
네.
가자, 가자.
오케이.
저희 이제 그럼 어디로 가나요?
자, 이제 T를 누르면은 새로운 코드가 추가됐죠?
T 누르면 그러네.
발보아 이즈랜드. 네. 새로운 파란색 점이 보이죠? 몇 미터로 보여요 지금?
천구백 저거임?
맞아요. 거기로 가는 거예요.
<laughs>
아니, 미쳤네. 아니, 와. 와, 진짜 많이 나왔다.
아, 왜 이렇게 다 멀리 멀리 가 얘네들 빡치게.
와, 진짜.
멀리 멀리.
뭐야?
어, 뭐 이렇게 엔진?
<gasps> 엔진 뭐야?
오, 엔진.
오, 개멋있다.
와, 대박.
문제는 이 엔진이 맞아.
나무 먹나?
<laughs>
<laughs>
아.
개소리야 이게.
아니, 내가 달리면 안 되나 여기서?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사실 우리쯤 되면은 적어도 한 오 곱하기 오 정도는 되어 있을 거예요. 그 나무, 나무 되어 있는 게 저기 지금 두 개밖에 없잖아요. 한 이십오 개 이상은 이, 있다 이 얘기. 저게 엄청 많은데 우리가 지금 나무가 엄청 부족함. 자원이 나오는 곳으로 가게 해주세요. <laughs> 뭐가
제발.
<laughs>
없어요. 나무.
노를 저어서 조금 건너가야 되는데 노를 만들까 차라리?
노를 만들려면은
판자가 필요한데 판자 딱 노 하나 만들 판자가 있음.
그럼 만들어야죠.
어?
뭐 하는 거예요 지금?
그걸로 만들면 되지 않을까?
만듦.
이래라.
어느 쪽으로 가야 되지?
이쪽이 정면이에요 이제부턴. 핸들 있는 방향. 핸들 있는 방향이 정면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일단 핸들 있는 방향으로 적겠음.
오!
오.
오, 쭉쭉 내려가. 혹시 그 아까 옥상 털었을 때 연료 같은 거 있다고 하지 않았음?
나무 열여섯 개 주워. 맞아, 누가 연료 얘기한 거
음, 뭐 있음.
연료 창고에 좀 넣어주세요.
오케이, 넣어드림. 기돌.
음, 이게 이렇게 넣으면 에너지가 찾고 이제 엔진을 하나 더 만들어야 되는데 참고로 여기에서 엔진을 양쪽에 두 개씩 더 하나, 하나씩 더 단다? <laughs> 그거 미칩니다 진짜.
<laughs> 아니 근데 감당이 안 되잖아요. <laughs> 우리가 나무가 감당이 안 되잖아요 지금.
나중엔 감당됨. 먼 미래에는 나, 감당됨.
지금 우리 미래가 없게 생겼는데
<laughs>
미래 태우면서 가고 있긴 함.
미래 지금 무한으로 태우는 거 아님 지금 이거?
이, 이 엔진의 연료는 우리의 미래임. 자, 여러분 전방에 보면은 육백 미터나 남았거든요. 근데 앞에 보세요.
맵으로.
뭔가 보이지 않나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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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엄청 큰데?
음.
저거 완전 절벽인데 여기 맞아요?
아, 맞습니다. 저를 믿으세요.
그래요? 뭐지? 완전 절벽인데?
자, 왼쪽으로 꺾습니다. 자, 이 섬이 바로 발보아 섬.
섬이 진짜 크다.
말 뭐야.
근데
와, 진짜 크다.
짱 크다.
이게 아직도 챕터 원이 안 끝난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는 챕터 원의 마지막 섬일 거예요. 그리고 이게 스케일이 좀 큽니다, 이 섬이.
가능한가?
와, 젠장 곰이에요!
나도 곰 아저씨 싸우고 있어, 일로 와.
곰! 안 돼!
어쩌다.
아, 곰 안 죽어! 나 죽어! 곰아, 제발! 어, 뭐야, 곰 잡았어. 어, 뭐지?
나도 지금 곰 때리고 있어.
곰, 곰 별거 없어요.
아, 나 곰, 하지 마. 얘 곰 왜 이렇게 안 죽어, 나는 씨. 어? 앞에 저, 저 탑 같은 게 우리가 가야 될 곳이야.
거기에 나 주변에 있어.
우와, 진짜 안 보여. 미안해. 진짜 너무 어둡고. 나 여기 골짜기 사이로 보고 있어가지고 나 떨어져 죽을지도 몰라. 잠깐만 돌아가야 돼.
아, 이거 부활해야 되나?
아.
부활하면 아이템 잃어버린 게 너무 많을 텐데.
아, 저 아이템 완전 많음, 지금.
아.
아.
아, 그러면 부활하지 말고 살리러 가야 돼.
제가 오리꿍님 어디인지 아는데 그쪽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길이 어디지? <laughs>
여길인가?
야, 열심히 찾아봄. 아, 다리 저기 있네.
둘 다 기절한 건가?
확인.
어디요?
아니, 그 맑음님 확인.
아, 저 파괴했어요? 어.
아니, 그 거기 가만히 있어요.
어디?
곰님 어디로 간 거지? 곰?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이제 오리꿍님 찾으러 갑시다.
곰이다!
어우.
아니 어디 있는 거지?
이게 어그로 핑퐁이다, 이 자식아.
아니 곰도 있어 여기.
어, 그럼 그 주변에 있을 거예요.
그 주변에 있다고요? 나는 오리꿍이다. 나는 오리.
아니 이게 결국에
<laughs>
나는 섹시한 오리꿍이다.
<laughs>
여길 내려오면서 곰을 만났다. 곰을 만났다.
저거 똑같은 곰 아니에요?
아닌가?
놀라서 도망을 쳤을 것이다. 도망은 어디로 쳤을까? 더
쟤 뭐 먹고
잠깐만 호출.
낮은 곳으로 쳤겠지.
있는데?
더 낮은 곳으로 가려고 했지만
아유.
아, 주대거!
나는
<laughs> 진짜 주대거.
아유 진짜.
곰에게서 도망을 치지 못했다.
어, 또 먹네?
찾았다.
어, 뭐야!
그냥.
나이스!
아, 찾았다.
<laughs>
우와!
<laughs>
레전드!
아니, <laughs> 야, 오리콩 빙의하기 쉬운가 봐. 어떻게 저걸 빙의 찾았지?
와, 나이스.
아, 이걸 어떻게 찾은 거지 나는?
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선생님들.
에?
예.
이, 이 챕터의 끝은 대체 뭡니까? 다른 챕터에 대해서 힌트가 주는 겁니까?
예, 이 여기 있는 퀘스트랑 관련해 가지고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은 여기는 발보아 아일랜드로 퀘스트 완료 조건은 세 개의 송신탑에서 전력을 넣어야 돼요.
음흠.
아하.
아.
그래서 십오 페이지에 있는 맵을 보면은 지금 곱하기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육 이렇게 있잖아요. 그게 켜야 되는 송신탑의 위치입니다.
아.
아.
스테이션 이, 스테이션 사, 스테이션 육 이런 식으로 표지판에 써 있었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스테이션 육이 숨겨져 있어요.
네.
아.
어떻게 숨겨져 있냐면 덩쿨 같은 걸로 숨겨져 있는데 그 덩쿨을 베어내려면 필요했던 게 그 제가 지금 갖고 있는, 맞습니다.
마체테?
마체테 칼이 있어야 되고 그 마체테 칼을 얻으려면 아까 봤던 커다란 곰탱이한테 야생 딸기를 줘가지고 그 마체테 칼을 가져온 다음에 스테이션 육으로 가서 스테이션 육까지 송신탑에서 전기를 넣으면 이 퀘스트가 끝나는데 그러면은 T를 눌렀을 때 발보아 아일랜드 밑에 카라반이 나오죠. 카라반 타운. 그게 코드가 열리면서 위치를 알려줍니다.
아, 통신탑에서 알려준 거구나.
음, 예.
아.
그리고 스테이션 육에 엔피씨가 한 명 있어요.
뭐래요, 걔가?
기억 안 남. 그래서 뭐 꿍님까지 오면 아예 거기 스테이션 육만 한번 가볼까 하는데. 자, 이쪽으로 쭉 오면은 여기 표지판이 있죠.
냄.
네.
표지판이 왼쪽으로 스테이션 사와 스테이션 식스가 있습니다. 왼쪽으로 가야겠죠. 식스로 가야 되니까.
고고고, 고고고고고.
하지만 저는 캘 수 있는 나무에 한눈이 팔려 그만 다른 길을 들고 말았습니다.
버려 버려.
<laughs>
저런. 직선으로 쭉 오면 돼요.
네, 가고 있음. 지도가 있으면 파악할 만하지.
지도가 있다기보다는 저 그냥 여기 계속 왔다 갔다 거리니까 차, 길을 외워버림.
소파가 있는데?
엥?
어?
진짜임.
<gasps> 주워가면 안 되나?
진짜 소파가 있네?
어, 뭐야?
뭐지?
<laughs>
난로도 있고.
아무것도 없는데?
어, 영어 있다, 영어.
I Rosa is, uh, mostly right too.
근데 근데 문제가 생김. 배고픔.
What's problem?
에, 에?
Oh, wow. He, here you are.
Thanks.
<laughs>
자, follow me, follow me. 씨발, 고기 하나만 줄라 했는데 두 개 따줘버렸네. <laughs>
야무지게 먹어야지.
자, 여기에서 길을 헷갈려요. 일단 쭉 올라가다 보면은 여기.
뭐예요?
이건가?
맞아, 거기야. 거기가 원래 덩굴로 막혀있어.
우와.
이거를 마체테, 아까 말했던 대로 마체테로 딱 긁으면서 들어오면은, 쭉 들어오면은 요렇게 스테이션 식스.
쇼? 새 세상이
어.
새 세상이 열린다.
우와, 대박.
맞습니다. 숨겨진 곳이 나타납니다.
저 이제 돌아갑시다.
<laughs>
배로.
네.
위에서 캐릭터 한번 보고 가죠.
어? 아저씨 머리숱이 왜 이렇게 없죠?
어?
<laughs> 어라.
말넘심.
아이, 아이. <laughs>
아저씨가 머리숱 좀 없을 수도 있지.
진짜
대머리 독수리일 수도 있지.
고생을 좀 많이 하셨나 보네.
너무하네.
너무한다.
어, 구팔팔이.
음, 구팔팔이가 그래서 보이는데.
네, 다음 챕터 가는 길입니다. 자, 요렇게 하면 되고요. 자, 갑시다.
어허.
어, 배고픔 떴다. 아이고, 배고픔 떴다.
와, 우리 나무 좀 풍족하니까 기분이 좋구만요.
아, 그럼 꾸며도 될라나?
Nope.
그건 안 되지? <laughs>
지금 나무 풍족한 게 아님. 백 개밖에 없음.
음, 겁나 부족한 거긴 함.
해.
저거 톡톡 만들고 톡톡 만들면 다 없어짐. 우리 심지어 도구도 지금 다 없는 상태라서 도구 만들고 뭐 만들고 하면은 그냥 사라짐.
꿍이 참아.
아, 참아.
참아.
저희 챕터 일 이제 보내주죠.
아.
그래요.
오늘 여기까지만 합시다.
뭘 보냄?
다들 살아서 오시는 걸로 하고.